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양주 백석 한양립스, 이곳은 제가 어, 조합원 모집할 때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한 네, 네다섯 차례 방문했던 곳입니다. 이곳은 양주시 백석읍 오산리 육백육십 다시 사 번지 일대에 지하 일 층, 지상 이십삼 층, 스물다섯 개 동 천오백오십육 가구로 이제 곧 이제 착공을 이제 해야 되겠죠. 이천이십이 년 거의 이, 삼 년 전에 사업 승인이 되었고, 일단 지역 보시면은 한양립스 예정지, 이 주변에 모아 엘가 아파트가 더 늦게 시작했는데 일반 분양 아파트가 거기는 벌써 재작년에 입주를 했고, 먼저 시작한 한양립스는 지금 이 펜스에 착공이라고 현수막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안에 봤는데 이 출입구도 그냥 수풀로 우거져 있더라고요. 아직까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착공은 안 된 것 같아요. 한양건설에서 공사계약을 체결을 했지만 이 추가 분담금 문제가 이게 너무 싸게 조합원을 모집을 했어요. 일억 후반대에 조합원을 모집했고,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한경 주거문학상을 이 한양립스 양주 백석이 했다는 거 보니까는 참 우리나라 경제신문 전부 다 이거 가짜라고 볼 수 있어요. 이게 뭡니까? 아직 착공도 안 한 아파트에 무슨 대상을 차지합니까? 지역주택조합 아파트. 돈만 주면 다 되는 건지 이 경제신문들 다 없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한, 한경은요. 무슨 상을 받는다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, 여기 좀 빨리 좀 착공이 돼서 이 조합원 모집할 때부터 대저버리 조합원이라고 해서 허수 조합원들 문제로도 많이 문제가 발생을 했었는데, 어, 이제는 좀 사업 승인 나고 나서도 이렇게까지 착공을 못하고 있는다는 건 좀 문제가 심각하고, 최근에 경기 북부 지방권들은 사업 승인이 나도 시공업체랑 다툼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착공을 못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